우리를 무덤에서 건지는 것은 그냥 신뢰가 아니라 무조건적인 주님을 향한 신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. 여러분이 지금 은혜 받는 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저를 신뢰하는 것입니다. 마음에 안 들어도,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도, 내가 실망했어도 여러분이 무덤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신뢰하는 것입니다. 끝까지 무조건적인 신뢰를 하는 것입니다. 신뢰는 예수님께서 도와줄 수 없어요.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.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무조건적 신뢰를 하기로 결정해야, 돌을 옮기기로 결정해야만 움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 시간 여러분이 결정할 것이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님을 신뢰하고 또한 우리 리더들을 신뢰하는 것. 오늘 여러분 예수님과 연결되길 바라십니까? 저와 연결되길 원하십니까? 그러면 이 시간 돌을 옮기시기 바랍니다. 이제 돌을 깰 때가 되었습니다. 그 돌은 이제 여러분의 보호막이 아닙니다. 여러분의 성장을 갈아먹고 있는 돌입니다. 무덤 속에 갇힌 나의 믿음을 깨야 합니다. 사실 이 껍데기는 보호막이에요. 그런데 이 보호막은 병아리로 성장하려면 반드시 깨야 될 장애물입니다. 그때 우리는 이것을 깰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병아리가 껍질을 깨고 나오듯이 껍질을 깨는 순간 우리는 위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엄청난 용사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계속 껍질에 갇혀 있으면 우리는 계속 이 껍질 가운데 썩은 내 나며 우리 영적 성장도 이루지 못한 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돌을 옮기라. 그때 여러분 껍질을 깨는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.